안녕하세요, 명중입니다. Pay to win이 없는 동접자 23만, IGN 평점 8점을 달성한 무료 게임. 지금 원스휴먼에 접속하면 무려 1016개의 외형 스킨을 무료로 지급. 고화질 그래픽과 실감 나는 아포칼립스 생존 체험까지. 이 모든 재미, 지금 바로 원스휴먼에서 만나보세요. 광역, 단일, 기동성. 이 모든 걸 갖춘 원스휴먼 1tier 임계펄스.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강하게 아포칼립스 세상을 지배하는 정답입니다. 임계펄스는 명중 시 파워서지를 발동시키기 때문에 총기 난이도 자체는 매우 낮은 편에 속합니다. 파워서지 키워드는 트랜스 데미지이며 플라즈마 원소 유형입니다. 사용 시 트랜스 미세 입자가 생성되는데 이것을 획득하게 되면 라이트닝 볼을 생성하여 광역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무기입니다. 튜닝 속성은 빠른 기동성을 위해 간원원을 사용해주세요. 헬멧에는 파워서지 발동 횟수를 1회 증가시켜주는 메이플라이 고글을 사용합니다. 딜고점과 안정성 모두를 챙길 수 있는 폴른 4셋. 장전 속도 15% 빠르게 해주는 레니게이드 1셋 입어주시면 됩니다. 마스크 가죽은 토끼 가죽에서 선택해주세요. 무기 모듈 순간 상태 과부하 파워서지 접미사를 이용해주세요. 아래 옵션은 파워서지 데미지 파워서지 트랜스 타깃에 주는 데미지를 사용하시면 어빌리티 접미사보다 약 3% 정도 딜 기대가 올라갑니다. 해펠 모듈 창조의 힘 달의 징조 접미사 아래 옵션은 원소 트랜스 상위자 데미지를 챙깁니다. 마스크 모듈은 무기와 마찬가지로 타깃에게 주는 데미지 옵션을 챙기기 위해서 파워서지 접미사를 채용하였습니다. 상해 모듈은 달의 징조 접미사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달의 징조 모듈은 더 이상 파밍할 방법이 없어서 모듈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노란 모듈 접미사 어빌리티 또는 파란색 모듈 원소 데미지를 챙겨주세요. 바지는 트랜스 증폭 어빌리티, 장갑 원소 강화 어빌리티, 신발은 폴른셋에서 효율이 가장 좋은 피크타임을 챙겼습니다. 마지막으로 cradle입니다. 하고 끝내려는데 22일에 cradle이 변경돼서 폴른셋을 입는 저에겐 중요한 불굴. 그러고 임펄스 cradle이 사라졌습니다. 불굴과 임펄스 자리에 있는 cradle은 그냥 현상금 사냥꾼하고 헌터마크 cradle 또는 보조무기 카운터 cradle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원스휴먼 1tier 총기 소개 영상이 잘 마무리되었는데요. 기존의 낭만에 취해 애딴만 들고 다니던 저에겐 또 다른 재미 요소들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매번 파밍하는 건 너무나 힘들었지만요. 다음 영상부터는 뉴비, 복귀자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가이드 영상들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